연애 3년에 결혼해서 이제 반년도 안 지났는데 이 이상 더 버텨봤자 이혼하는 시기만 늦춰지는 거지 뭐 다를 게 없는 생각이 들어 재빠르게 이혼 결심한 30대 초반의 여자입니다. 제가 이 이혼을 결정하게 된 게 홧김에 그렇게 하기로 정한 게 아니라 정말 하루에도 12번씩은 다시 생각해보고 나름 노력을 했습니다. 하지만 어쩔 수가 없었어요. 시댁은 제 또래 부모님 세대 치고는 드물게 엄청난 대가족입니다. 남편까지 합쳐서 사남매예요. 남편이 무조건적으로 제 편을 들어준다고 해도 이미 쪽수부터 밀려요. 시부모님이 나서서 제 편을 들어줘야 겨우 이기는 정도인데 팔은 안으로 굽는다잖아요. 결혼하고부터는 이 집구석에 내 편은 하나도 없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오죽하면 남편이라고 하겠어요. 내 편은 죽어도 안 들어주니까 그래서 남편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굳이 비유를 하자면 제가 메주는 콩으로 쑤는 거다라고 말을 한다고 쳐보겠습니다. 그러면 남이 편 남편 포함해 6명의 시댁 식구들이 콩이 아니라 팥이라고 우겨요. 저만 이상한 사람이 돼버리는 시기였지요. 처음에는 저도 결혼하고 이 식구들의 일원이 되었으니 당연히 6명 가족들이 제 의견에 입을 맞춰서 콩이라고 해줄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저는 그냥 철저히 이 식구들에게서 남이나 마찬가지인 사람이었어요. 저만 빠지면 이 집구석에 의견 다툼 하나 없이 평화가 찾아올 텐데 제가 꾸역꾸역 이 집구석 며느리, 아내, 올케로 남아있어서 뭐 좋을 게 있나 싶더라고요. 그래서 평생 화목한 가정 되시라고 제가 빠져주기로 했습니다. 돌이켜 생각해보면 시작하자마자부터 첫 단추가 잘못 들어가긴 했어요. 신혼여행 다녀와 시댁에 인사하러 간 첫날이었지요. 시부모님 댁에 인사를 드리러 갔는데 몇 시간 거리에 사는 신우들까지 다 와 있을 거라고는 생각도 못했습니다. 심지어 이미 결혼한 큰 신우는 남편의 자식들까지 다 끌고 쳐들어왔고 아직 대학교 다니는 막내 아가씨는 연애 상대인 남자친구를 데리고 와서 있었어요. 제가 신혼여행 다녀온 게 이렇게 환영받을 일인가 싶었습니다. 이렇게 전부 모이는 게 명절이나 시부모님 생신같이 그런 특별한 날 아니면 거의 없지 않은 거 아닌가 싶었거든요. 그런데 뭐 당연스럽게도 이 사람들이 저희 신혼여행 무사귀환을 축하해주기 위해 모인 게 아니라는 걸 알게 되었습니다. 저를 기다린 게 아니고 혹시나 제가 신혼여행지에서 가족들 위해 사왔을 선물을 받으러 그 먼 길을 행차했던 거예요. 그런데 이걸 어쩌나. 저는 신혼여행지에서 선물 따로 구매 안 했습니다. 이미 결혼 전에 예단으로 시어머니 현금부터 해서 신우들이 원하는 명품 선물도 전부 다 돌렸던 상황이었거든요.
결혼 전에 이미 다 해놓은 걸 못하러 결혼하고 또 해야 하나 싶었어요. 제가 뭐 도깨비방망이도 아니고 두들기면 뭐 나온다는 인상을 심어줄 필요도 없다 생각했지요. 그나마 사온 게 간단한 주전부리 할 것들이었습니다. 먹는 게 남는 거라고 좋은 선물이라 사온 게 아니고 정말 빈손으로 가기는 뭐하니까 귀국하는 날 면세점 돌아다니면서 몇 개 챙겨온 거예요. 그나마 다행인 게 달콤한 거 좋아하는 시아버지 입맛 때문에 종류별로 이것저것 사긴 했는데 그 많은 식구들 챙겨주기에 양이 넉넉했습니다. 그런데 과자를 받고 나서도 이 사람들이 눈알들이 똘망똘망해서 저한테서 뭘 더 바라는 눈빛으로 계속 저를 쳐다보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전부다 진짜 없다 했더니 큰 신우가 자기 결혼했을 때 신혼여행지에서 제 남편 명품 지갑 사온 이야기를 꺼내면서 받은 게 있는데 맨입으로 넘어갈 생각을 하냐며 저보고 뻔뻔하다고 하더라고요. 그 지갑 제가 받은 것도 아니고 큰 신우 결혼했을 때면 제가 남편하고 연애도 하기 전 이야기인데 왜 그걸 두고 제가 뻔뻔하다는 소리를 들어야 하나 싶었어요. 남편도 거기서 충분히 한마디 할 수 있던 상황이었을 텐데 오히려 제 잘못이라며 신우 말에 힘을 실어주더군요. 아니, 진짜 만약에 그게 잘못된 거였으면 면세점 돌아다니면서 주전부리 사 모으고 있을 때 큰 신우한테는 뭐 하나 해줘야 한다 한마디를 해주던가 했어야지. 그땐 아무 말도 안 하더니 왜 그걸 이제 와서 내 탓으로 돌리냐고 남편한테도 한마디 했더니 알아서 센스 있게 잘 챙겼으면 되는 거 아니냐며 끝까지 오리발을 내밀더라니까요. 시모는 거기다 대고 남편이 그런 거 챙길 주변 머리 없는 사람이란 거 모르냐고. 아내가 돼서 그런 것도 미리 못 챙긴 제 잘못이라고 또 한마디 거들고. 막내 신우는 그 와중에도 지 남자친구는 짭짤한 거 좋아하지 달달한 거 싫어한다며 기어코 챙겨간 간식 상자 들고는 툴툴거리고 있더라고요. 하다못해 막내 신우 남자친구 선물까지 챙겨왔었어야 한다는 소리 들으니 기분이 좋을래야 좋을 수가 없었지요. 그 와중에 시동생은 또 거기다 대고 막내 신우한테 그거 안 먹을 거면 자기 여자친구 가져다 주게 하나 내놓으라고 그러는데 정말 단체로 사람 앞에다 두고 깜짝 카메라라도 찍는 건가 싶었어요. 제 상식으로는 도무지 이해할 수 없을 정도로 코미디 프로 같은 상황이 계속해서 벌어지고 있었으니 말입니다. 시아버지가 이 상황을 잠재운다고 한마디 꺼냈는데 저보고 이 집안의 맏며느리로서 앞으로 가족들 챙기는데 신경을 쓰라고 충고를 해주시대요.
어이가 없었지만 그래도 그 말 한마디 덕분에 상황이 정리돼서 식가족들 툴툴거리는 소리는 더 안 들어도 됐던 게 다행이면 다행이었습니다. 지금 후회되는 건 결혼 반년 만에 이혼하게 됐지만 애초에 신혼여행 다녀오자마자 더 빨리 이혼할 수 있었는데 그렇게 못한 게 후회될 따름입니다. 이미 상종 못할 집구석이란 신호를 주고 있는데 뭐 더 좋은 꼴 보겠다고 반년을 꾸역꾸역 더 살아왔는지 싶네요. 아무튼 그날 집에 돌아가는 길에 남편한테 한마디 했다가 그게 또 부부싸움으로까지 번지게 되었습니다. 저는 남편한테 이럴 때 당신이 중간 역할 잘 해줘야 한다 한마디 했을 뿐인데 그 상황에도 자기 가족들 편들면서 엄마 아빠 누나 말대로 네 센스가 부족했던 걸 두고 왜 자기한테 도움을 요청하냐고, 그리고 다음부터는 조심하기로 하고 다 끝난 이야기를 집에 가는 길에 또 꺼내는 저희가 뭐냐며 개거품을 물고 달려들대요. 그때 저도 열받아서 남편한테 네 가족 챙길 일 있으면 네가 직접 챙기라 했어요. 나한테 뭐 기대하지 말라고 하고요. 그리고 시댁에 무슨 일이 있던 간에 저는 되도록이면 빠지도록 하겠다고 선언까지 했습니다. 그때 남편이 알겠다고 꼬리를 내리면서 다음부터는 제 편을 들어주겠다는 사과를 기어이 받아냈어요. 그런데 사람 고쳐 쓰는 거 아니라고 하는 말이 딱 남편을 두고 하는 말이구나 싶었던 게 결국 같은 상황이 오면 남편은 제 편은커녕 아주 시가족 대표가 돼서 남이 편 노릇을 착실하게 하기 시작하더군요. 시가족 행사는 또 뭐 그리 많은지 정말 어이가 없을 정도로 쓸데없는 날까지 챙기기 시작했어요. 하루는 남편이 저보고 금요일에 엄마가 보자신다며 아무리 늦어도 점심 이후에는 시간을 내서 시댁으로 오라고 했다 하는데 금요일이면 회사원인 저는 당연히 출근해야 하는 날이잖아요. 그리고 그 사실을 다른 사람도 아니고 남편이 모를 리가 없는데 곧이곧대로 그 말을 저한테 전하니 어이가 없더군요. 무슨 일 때문에 그러냐 했더니 식가족 행사가 있다는 겁니다. 식가족들 생일이나 이런 거 줄줄이 꿰고 있는 건 아니지만 그렇다 할 행사라고 부를 만한 날이 없는 걸 확실히 알고 있는데 난데없이 생긴 행사에 무슨 행사냐고 남편한테 물어봤지요. 왜 큰 신우 시조카들이 있다고 했잖아요. 그중 첫째가 받아쓰기 100점을 받았다고 그걸 축하하려고 모이기로 했다고 하는 겁니다. 처음엔 제 귀를 의심하지 않을 수가 없었어요. 받아쓰기 100점 때문에 온 가족이 모여 축하를 해주냐고요. 남편은 저보고 애가 없어서 모른다고 그때가 애들 감수성이 얼마나 예민한지나 아냐며 작은 걸로 온 가족들이 축하해주고 그러면 애가 앞으로 얼마나 더 열심히 공부를 하겠냐고 하더라고요. 오히려 저를 감수성 없는 냉혈한 취급을 하는데 100번 양보해서 그거 축하해준다 치고 축하해주면 축하해주는 거지 왜 그 자리 열기 전날인 금요일부터 내가 시댁에 가 있어야 하는 이유를 말해보라고 했죠. 남편은 저한테 그럼 엄마 보고 그 많은 식구들 먹을 음식 준비를 혼자 하게 둘 셈이냐고 하더라고요.
내 자식이 받아쓰기 100점을 받은 것도 아니고 심지어 막내 신우랑 시동생은 시부모님하고 한 집에 같이 살고 있는 데다가 큰 신우도 시댁에서 그렇게 멀지 않은 곳에 살고 있는데 왜 나만 콕 집어서 가야 되는 거냐 따졌지요. 지 자식 축하해 줄 거면 큰 신우가 자리를 만들던가 해야 하는 게 맞는 거 아니냐 따지니 남편도 딱히 그 말에는 지 가족들 편을 못 들고 어버버거리면서 더 말을 잇지 못하대요. 제 소중한 월차를 시조카 받아쓰기 축하해주는 자리 밥하려고 쓸 생각 없으니 그렇게 알라고 하고 밥 준비 안 해서 내가 그 자리에 초대를 못 받게 된다면 그건 그거대로 아쉬운 거 없으니 축하해주고 싶은 사람들끼리 축하해줘라 하고 말았습니다. 그렇게 말하니 남편이 삐쳤는지 문을 부서져라 닫고는 방에 처박혀 나오질 않더라고요. 정확히 10분도 지나지 않아서 시어머니한테서 전화가 왔는데 전화를 받지 않아도 뭐 때문에 전화했는지는 안 봐도 비디오였어요. 아예 시어머니한테 대놓고 안 간다 할 셈으로 전화 받았습니다. 아니나 다를까 시어머니가 저보고 너무 서운하다 하시더군요. 이참에 같이 음식 준비하면서 며느리랑 친해지고 그럴 생각이었는데 너무 하나만 보고 다른 건 못 보는 거냐고 저를 나무라시대요. 나무를 보지 말고 숲을 보라시는데 둘 다 볼 생각일랑 전혀 없는데 자꾸 무슨 말씀을 하시나 싶었어요. 암만 거절해도 포기하지 않을 것 같아서 제가 올해는 결혼식에 신혼여행에 이래저래 휴가도 다 땡겼어서 쓸 휴가도 없다고 조금 거짓말 섞어서 못 간다고 했지요. 그랬더니 그럼 저보고 집에서 다 같이 먹을 만한 음식 몇 가지 해서 당일날 가져와 달라고 하더라고요. 도무지 끝이 나지 않을 것 같아서 그럼 알겠다고 제가 뭐 해갈 만한 거 있는지 보고 해가겠다고 대답하고 전화 끊어버렸습니다. 그리고 나서 그날 열 몇 명 먹을 음식을 뭘 해가야 하나 생각을 하는데 내가 왜 이딴 걸 고민하는지 싶고 그냥 차라리 돈으로 때우는 게 낫겠다 싶어서 그날 가서 대충 피자나 치킨 이런 거 배달시켜야겠다 생각하고 말았죠. 그리고 그 어이없는 받아쓰기 축하 파티 다녀와서 남편하고 또 한바탕 하게 되었네요. 시어머니가 너무 서운하다고. 제가 음식 해올 줄 알았는데 배달시킨 걸 보니 며느리가 아무래도 우리 가족들을 우습게 보는 거 아닌가 하고 남편한테 하소연을 하셨답니다. 그날 상차림에 솔직히 제가 시킨 피자랑 치킨이 제일 먼저 사라졌어요. 남으면 싸가라고 해도 될 정도로 넉넉하게 배달시키기도 했고 솔직히 상차림이라고 해서 뭐 대단한 거 하나도 없었습니다. 딱 봐도 큰 신우나 같이 사는 신우들이 뭐 아무것도 준비 안 했다는 건 누가 봐도 자명한 사실이었고요. 남편도 피자며 치킨이며 신이 나서 뜯어먹어 놓고는 다 끝나고 나니 저보고 정성이 부족하다고 서운하다 하는 꼴이 이해가 가지 않았네요. 그 뒤로도 알 수 없는 시가족들의 대환장 파티는 계속 이어졌습니다. 막내 신우가 운전면허를 땄다고 축하 자리를 만들지를 않나. 그냥 가족들 모이기 위해 아무 날이나 기념일 만들어서 잔치를 여는가 싶었어요. 제3자인 사람이 보면 이 집 구성만큼 화목한 집안도 없을 거예요.
말도 안 되는 이유 가져다 붙이며 매일같이 가족 모임에서 다 같이 좋은 음식 먹고 그러니까 말이죠. 저도 이 가족의 일원으로 인정받고 다른 가족들 대하듯이 똑같이 대해줬다면 아마 참 좋은 사람들과 한 식구가 되었구나 그런 생각을 가졌을 것 같습니다. 남편은 계속 제가 외동이라서 형제들 많은 집 분위기를 적응 못하는 거다. 이게 진짜 가족들이 사는 모습이다. 이딴 식으로 말하는데 뭐 저희 가족은 가짜 가족이라는 소리인지 정작 결혼 후에 있던 친정어머니 생신 때는 처가가 멀어서 가기 힘들다고 20만 원 띡 보내놓고 자기 할 도리 다 했다 하던 놈이니 뭔 기대를 했겠어요. 다 같이 사소한 일로도 서로 축하해주고 그러는 게 나쁜 건 아니지만 경제적인 부분이나 귀찮은 것들은 전부 맏며느리인 제가 할 일이 돼버리고 나름 제 할 도리 했다고 생각했는데 결과적으로는 저만 나쁜 사람 되니 그게 참 싫었어요. 막내 신우 운전면허 취득 축하도 해주고 예비군 다녀온 도련님 나라 지키고 오느라 고생했다고 모이고 그런 말도 안 되는 모임자리 몇 번 가지고 나서 저도 지쳐서 남편한테 나는 더 이상은 못하겠다고 그냥 앞으로 시댁 식구들 모일 건덕지 있으면 혼자 다녀오고 실컷 축하해주라고 했습니다. 남편은 제가 조금만 더 신경 쓰면 되는데 적응 못해서 그러는 걸 두고 엄살을 부린다고 툴툴거렸지만 제가 안 가겠다는데 뭐 별 수 있었겠나요. 그렇게 한 두 달 정도 지나서 제가 이혼을 결심하게 된 지난달 이야기입니다. 그래도 그날 자리는 나름 의미 있는 타이틀이 있었어요. 시어머니 생신이었거든요. 다른 날이면 몰라도 생신은 당연히 축하해야 마땅한 자리였으니 저도 참석하기로 했어요. 시어머니 생신상 차려주려고 싶었던 건 아니지만 그래도 생신이라는 이름에 걸맞게 이번에는 돈으로 해결할 생각만 하지 말아야겠다 했습니다. 물론 그렇게 결정하게 된 이유에는 신우들도 같이 음식을 돕겠다는 말이 있어서였지요. 어차피 살림은 세 사람 통틀어서 큰 신우가 제일 잘 알 테고 큰 신우 주도하에 음식이 준비된다고 했으니 저도 옆에서 손이나 좀 거들면 되겠다 싶었지요. 남편도 오랜만에 제가 참석한다 하니 기분이 좋아 보였어요. 그렇게 아침 일찍 시댁에 갔는데 일찍 준비한다고 저 먼저 서둘러서 출발했는데 제가 제일 늦게 도착했습니다. 음식 준비가 한창일 줄 알았는데 문 열고 들어가니 큰 신우랑 막내 신우는 거실 소파에 떡하니 기대 앉아서 TV를 보고 있었어요. 제가 늦어서 시작을 안 했구나 싶어서 서둘러서 같이 준비하자고 했는데 주방에 웬 처음 보는 아가씨가 혼자 허둥지둥대면서 불 앞에 왔다 갔다 하더라고요.
딱 봐도 대학생 티가 팍팍 나는 젊고 아리따운 아가씨였는데 쟤는 누구길래 시댁 주방에서 음식을 하고 있나 싶었어요. 큰 신우랑 신우는 제가 오든 말든 신경도 안 쓰고 음식 준비하고 있으니 저기 가서 도와주라길래 주방으로 향했습니다. 그 아가씨한테 당신은 대체 누구시길래 여기서 이렇게 음식을 하고 있느냐 물었더니 자기를 시동생과 만나고 있는 여자친구라고 소개하더라고요. 나이는 23으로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더 어렸습니다. 이제 대학교 졸업반이고 취직 준비하고 있다고 하는데 결혼할 것도 아닌 아가씨가 왜 여기서 음식을 준비하고 있나 했더니 남자친구인 시동생이 엄마 생일이라고 와서 음식하라고 불러냈다고 하더라고요. 아직 세상 물정 모르고 나이차 많이 나는 남자친구가 하래니까 하고 있는 것 같은데 괜히 마음이 측은해지더라고요. 뭘 몰라도 한참 모르고 남자친구가 얼마나 좋으면 결혼도 안 했는데 그 어리고 한참 때인 나이에 예비시댁도 아니고 남자친구 엄마 집 와서 이렇게 종노릇을 하고 있나 싶었어요. 뭐 지가 좋다고 와서 음식 준비하는데 내가 신경 쓸 게 있나 싶어서 저도 같이 음식 준비를 돕기 시작했지요. 딱 보니 기껏 해봐야 라면 정도 끓여본 게 전부겠거니 하는 솜씨로 인터넷 뒤져가면서 열심히 음식 준비를 하고 있었더라고요. 큰 신우랑 막내 신우한테 재료 손질은 얼추 다 끝난 것 같은데 이제 같이 오셔서 도와야 되는 거 아니냐니까. 두 사람은 들은 채 만채 인터넷에 어떻게 하는지 다 나와 있으니까 그거 보고 빨리 음식 준비나 하라고 하고 지들끼리는 시시덕거리며 다시 TV 보는데 열중하더라고요. 음식 몇 개 하는데 넷이서 힘 뺄 필요 있냐고 둘이면 충분히 할 거 아니냐고 하면서 이쪽은 신경도 안 쓰는데 그때 뭔가 제 머리를 세게 한 대 얻어맞은 것 같았어요. 이 세상 물정 모르는 아가씨나 저나 뭐 다를 게 있나 싶더라고요. 결혼 이야기 나오기 전부터 남자친구 엄마 생일자리에 끌려와 난생 처음 보는 사람들 밥해주고 있는 이 아가씨나 필요할 때 내 편 한번 들어주지 못하는 남자 믿고 시댁 와서 종노릇 지갑노릇 하고 있는 저나 똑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그 아가씨한테는 음식 준비 그만하라 말하고 신우들한테 가서 빨리 음식 준비 도우라고 한마디 했습니다. 다른 사람도 아니고 엄마 생일상 준비하는데 자식들은 놀고만 있고 남의 집 자식들이 음식하는 게 말이나 되냐고 한마디 했죠. 그랬더니 큰 신우가 어이없다는 듯이 저를 쳐다보면서 저보고 생각 잘하라고 하는 거예요. 지금 저 기집애 확실히 버르장머리를 들여놔야지 나중에 제가 편하다고요.
뭘 한다고 와서 음식 준비하는 거 보면 분명히 결혼할 텐데 지금 미리 기강을 다져두지 않으면 고생하는 건 지들이 아니라 저라고 하는 겁니다. 그 말을 들으니 이 신우들 뿐만 아니라 온 집안 식구들이 저를 어떻게 생각했고 자기들 편하기 위해 부려먹을 생각뿐이었다는 사실에 확신이 생겼어요. 그대로 앞치마를 큰 신우 얼굴에 벗어던지고 저는 이 집구석에 더 이상 엮일 생각 없으니 그렇게 알라 말하고 자리 박차고 나왔습니다. 나오는 길에 시동생 여자친구라는 아가씨도 데리고 왔는데 평소에도 얼마나 시동생한테 가스라이팅을 당한 건지 나와서도 안절부절 계속 눈치만 보고 있더라고요. 두 사람이 어떤 관계인지는 모르겠지만 지금 이 상황만 봐도 정상은 아니고 좋은 꼴 못 볼 테니 기회가 왔을 때 헤어지라고 했어요. 저도 아가씨 덕분에 이혼할 결심이 섰다고 난 이 길로 이혼 서류 작성하러 갈 거라고 말해줬죠. 집에 도착하니 남편은 아직 출발할 준비도 안 하고 혼자서 느긋하게 커피 한 잔 내려놓고 토요일 점심을 만끽하고 있더군요. 갑자기 들이닥친 저를 보고 당황한 남편이 엄마 생신상 준비는 어쩌고 벌써 왔냐길래 니네 가족 일은 니들끼리 알아서 챙기라고 한마디 해주고 나는 월요일 되는 대로 변호사 찾아가 이혼 준비 시작할 테니 그렇게 알라고 했습니다. 자초지종을 들은 남편이 그 와중에 한다는 소리가 저보고 왜 쓸데없는 오버를 떠냐면서 어린 시동생 여자친구 반만 닮았으면 우리 집이 얼마나 평화로웠겠냐고 또 가족 편을 들더라고요. 동생이 사람 보는 눈이 있어서 그 어린 나이에도 벌써 시댁 행사 참석하고 군소리 안 하는 참한 며느리감을 데려왔다고. 저보고 그 어린 친구 반만 닮아보라고 큰 소리를 치더군요. 결국 남편도 신우들이랑 다른 거 없는 놈이고 애초에 제 편을 들어줄 생각 없었다는 걸 결혼 6개월이 지내서야 깨달았습니다. 옛말 틀린 거 하나 없고 사람 고쳐 쓸 수 없다는 말도 정확하게 이런 상황을 두고 하는 말이었던 거죠. 암만 입 아프게 떠들어봐야 저 혼자 비정상이라고 말하는데 상식선에서는 제가 옳을지 몰라도 이 집구석에서만큼은 제가 틀린 사람이었던 거예요. 시어머니 생신상 차리는 게 시작이면 시작이지 앞으로 어떤 일이 일어날지는 굳이 제가 제 인생 바쳐가며 보지 않아도 알겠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 집구석에서 빠져주겠다 했습니다. 이혼 이야기도 맨 처음엔 홧김에 꺼내긴 했지만 하루라도 빨리 탈출하는 게 제 앞으로 남은 인생을 위해서도 정신건강을 위해서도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제 연락처는 어떻게 알았는지 시동생 여자친구였던 그 아가씨가 저보고 고맙다는 연락을 해왔어요.
이야기 들어보니 시동생하고는 헤어졌다고 하더라고요. 아마 그 집구석 사람들이라면 지금쯤 시동생 헤어지게 된 이 상황을 두고 제 욕만 실컷 하고 있겠지요. 신혼여행 다녀오자마자 이혼하나, 6개월 뒤인 지금 이혼하나 뭐 다르게 있겠냐마는 더 늦게 결심하지 않은 걸 두고 위안 삼으려고 합니다. 아무쪼록 그 집구석은 화목한 가족 흉내내면서 지들끼리만 평생 같이 살았으면 좋겠어요. 괜히 저 같은 사람 더 만들지 말고 말이에요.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 더 좋은 사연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